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사건건, 오늘은 최영일 평론가와 주요 뉴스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키워드 준비해 오셨죠? 첫 번째는 뭡니까?
네. 자, 첫 번째 바로 첫걸음입니다.
첫걸음, 일상으로 가는 첫걸음이군요.
예. 예. 단계적 일상회복의 첫걸음이죠. 지금 3단계로 오늘 최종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처음은 생업시설에 대한 제한을 이제 완전히 푸는 거고요. 완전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유흥시설들은 자정까지로 제한이 됩니다만 중요한 건 인원과 시간입니다. 사실 식당 카페를 포함해서 웬만한 업소들, PC방 등 24시간 이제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인원은 수도권은 10명까지, 비수도권은 12명까지, 이 중에 이제 이 미접종자는 4명까지 포함돼야 되는 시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흥시설을 포함해서 노래 연습장 또는 목욕탕 이런 좀 이 실내 체육시설 이런 곳은 미접종자가 이용을 하려면 음성 확인서를 내야 되고요. 백신 패스를 방역 패스라고 부르기로 했는데 이것을 제시해야 제한 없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점들을 유념하시고 한 달 동안 유지가 되면 그 다음 단계는 대규모 행사를 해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적 이 모임의 인원을 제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풀게 되는 단계까지로 지금 대략 한 1개월씩 가는데 그 이제 확진 상황이라든가 특히 위중증 사망률을 봐서 완급 조절을 할 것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첫걸음이군요.
네,
김부겸 총리가 오늘 일상회복 첫 시행을 앞두고 백신 접종 또 방역수칙 준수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를 4주간 시행을 하고 방역 상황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다음 다음 단계로의 전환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국민들께서는 백신 접종 유무와 상관없이 수도권에서는 최대 10명, 비수도권은 12명까지 만남과 모임을 자유롭게 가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백신 접종률이 더 높아지고 방역 상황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면 이런 제한까지도 해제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제 첫걸음을 떼는데 다시 뒷걸음질 치지 않도록 수칙을 잘 좀 지켜야겠습니다.
맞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후반부에 정재훈 교수와 함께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다음 키워드는 뭡니까?
자, 명령어 한 줄 때문에.
명령어 한 줄 때문에.
예. 조금 전 오늘 오후 3시에 지난 25일 오전에 있었던 KT통신망 먹통 사태, 여기에 대한 이제 이 사고조사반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허탈한데요. 그러니까 사실 25일 날 오전 11시 16분부터 89분, 대략 한 1시간 반 동안 KT 쓰는 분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죠. 저도 쓰는데 깜짝 놀랐고요. 많은 분들이 놀랐고, 무엇보다 이 KBS에서 커피를 뽑으려고 하는데 이 카드 결제가 안 되니까 줄이 길어져 있더라고요. 자, 이런 이제 소상공인의 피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된 거냐? 처음에는 속보가 나왔을 때 대규모 디도스 공격으로 통신장애가 발생했다. 그럼 이게 또 어디에 소행이냐? 이런 궁금증이 있었는데 이게 과기정통부는 디도스 공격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가 오늘 발표됐는데 부산에서 네트워크를 고도화시키기 위해서 라우터라고 하는 연결 장비를 교체하던 와중에 명령어 입력을 한 줄 누락한 겁니다. 종료 명령어 한 줄이 누락됨으로써 전국의 통신망이 다운되는 사태를 겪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KT는 또 이제 피해 보상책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약관에 따르면 보상이 뭐 크진 않을 텐데
보상 기준이 하루 기준으로는 3시간 이상 통신장애를 경험했거나 한 달 기준으로 보면은 누적 6시간 장애에 이제 피해를 겪어야 되는데 지금 하루 1시간 반이잖아요. 1시간 반에서 1분 모자라거든요. 그러면 이게 사실 피해 보상 대상이 안 되는 거예요. 이 KT 쪽에서는 대표와 임원들이 모두 다 이 3시간 규정은 과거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현대에는 맞지 않다. 단 30분만 먹통이 돼도 엄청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 약관 개정하겠다고 했고요. 아마 일부 소상공인에 대한 피해 보상책은 만들어낼 것 같은데 소량이 될 것 같고 아마 이제 이 통신비를 깎아주는 형태로 향후에 적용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깎아줘봐야 또 얼마나 깎아줄지.
예, 맹점은 이게 안전이 하나도 안 지켜진 거예요. 왜냐하면 네트워크에 연결된 채로 이걸 지금 이 보수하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 시뮬레이션 방식으로 앞으로 바꾸기로 했고 밤에 하기로 했는데 한낮에 했고 그리고 여기에 참여한 직원들은 모두 다 협력사 직원뿐이었습니다.
네. 차제 여러 시스템을 좀 점검해봤으면 좋겠네요. 다음 주제는 뭡니까?
네, 최초와 최고. 예, 아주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최초와 최고.
BTS, 방탄소년단 얘기인데요. 자, 연말이 되니까 이제 이 시상식 시즌입니다. American Music Award가 열리게 되는데 32개 부문에 올랐다. 그런데 이 중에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해요. 올해의 아티스트, 이게 대상에 해당하거든요. BTS가 여기 후보로 올랐고요. 그 외에도 이제 인기 팝송, 그리고 또 인기 팝, 락, 듀오와 그룹 부문에도 올라 있습니다. 자, 어떤 상을 탈지 아카데미에서 올 초에 김여정 선생님이 이 여우조연상 타지 않았습니까? 기쁨을 연말에 한번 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최초 최고 왜 말씀드렸냐면 올해 아티스트상, Artist of the Year, 여기는 BTS가 처음 올라갔어요. 그리고 아시아 가수로도 최초로 올라갔습니다. 지금 수상까지 하면은 이제 역사를 다시 쓰는 건데 이미 노미네이트 된 것만을 가지고도 새로운 기록을 써나가고 있습니다.
네. 시상식 전망은 조심스럽긴 한데 어떻습니까?
네, 저는 탄다.
탄다.
올해 아티스트 탄다.
올해 지금 1위를 최장으로 했어요. 아시잖아요. 올해 버터 나왔죠. 거기다 Permission to Dance 나왔죠. 그다음에 지금 누굽니까? 이 콜라보로 해가지고 콜드플레이와 My Universe도 올라가 있죠.
콜드플레이랑 또 했었죠.
이 정도 올해 성과를 낸 아티스트는 없어 보입니다.
네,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주제는 뭡니까?
네, 김정은 주의.
김정은 주의.
예, 여기서 주의라는 것은 이데올로기인데요. 이데올로기. 과거에 뭐 김일성 주의, 김정일 주의, 김정은 주의. 과거에는 유훈통치라고 해서 지금 당 회의장 보면은 항상 김일성과 김정일의 초상화가 걸려 있고, 예, 김일성, 김정일 부자의 동상들이 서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랬죠.
자, 당 회의장에서 김일성의 초상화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노동당 마크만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김정은이 집권 10년 차가 되면서 스스로 독자적인 통치에 나서고 있다. 그래서 사실은 그동안은 인민대중제일주의라고 북한이 계속 강조해왔는데 여기에 이름을 아마 김정은주의로 포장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 어떤 뭐 교본이나 매뉴얼이 나온 건 아니지만 김정은주의라는 이제 표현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는 유훈통치가 아니라 김정은 스스로의 독자적인 통치. 그런데도 또 하나 놀라운 점은 이 선친인 김정일도 받아보지 못한, 김정일은 북한에서 다 장군님이라고 부르거든요. 김일성에게만 김일성 주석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수령이라는 표현이 있었는데 이제 김정은에게 수령이라는 표현이 쓰이기 시작했고요. 올 초에 당 총비서로 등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노동신문 등 사설에 드디어 수령 체제로 이제 등극을 한 것으로 보여져서 완전히 이제 북한을 이제 김정은식 통치로 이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김정은이 첫 등장할 때 스타일도 할아버지 스타일을 좀 따라하고, 그렇죠.
몸도 많이 불리고요. 네.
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다이어트, 그러니까 북한 용어로는 살까기도 세게 하더니, 네, 이런 것도 좀 깔려 있나요?
20kg 감량했다고 국정원이 밝혔습니다. 네.
이게 이런 움직임이 배경이 뭐라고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식량난과 지금 코로나에 대한 이제 두려움으로 지금 거의 봉쇄, 폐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고난의 행군을 가야 되는 과정인데 결속을 이끌어내야 되잖아요. 그동안의 결속은 핵이라든가 군사적인 위력가시, 선군주의 이런 것이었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까 말씀드린 인민대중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 우리 수령이다. 여러분과 함께 이제 이 고난의 행군을 돌파해 나가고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찾아내자. 그래서 아마 이 김정은이라고 하는 수령 체제를 중심으로 북한 이 주민들을 결집시키기 위한 정신적인 하나의 또 이데올로기가 등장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김정은 시대를 본격적으로 열 모양인데 남북관계, 북미관계, 핵협상 이건 또 어떻게 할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영일 평론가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